Ooh, that sugar sweet. You got what I need. Sipping on the potion, all that good emotion. Just my kind of heat. Keep it on repeat. Testify the motion. Loving this devotion.
안녕하세요, 머슬캠퍼입니다. 오늘은 네, 맞습니다. 여기는 RV 캠핑장입니다. RV 캠핑장에 웬일이냐고요? 오늘은 이 뒤에 보이는 fifth wheel, 이 캠퍼, 여기서 2박 3일간 캠핑을 하게 되었습니다. 아니, 머슬캠퍼 RV 샀냐고요? 아닙니다. <laughs> 이번에 캠핑카 렌탈 서비스를 하는 굿모닝 아웃도어즈라는 회사에서 저희 머슬캠퍼 채널에 2박 3일간 이 캠퍼를 지원해 주셨어요. 우선 이 fifth wheel을 지원해 주신 굿모닝 아웃도어즈에 감사하다는 말씀을 전합니다. 최근에 두부 안부를 여쭤봐 주신 분들이 댓글로 굉장히 많으시던데, 일로 와봐. 두부도 안녕하세요. <laughs> 네, 두부 수술 잘 끝났고 얼마 전에 말씀드렸는데 건강하게 잘 지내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 제작에 있어 지원비는 전혀 받지 않았고요. 이 fifth wheel 캠퍼만을 지원을 받았습니다. 따라서 특별한 가이드라인 같은 건 없고 그냥 제가 이제 굿모닝 아웃도어즈에게 감사해서 회사 소개도 조금 해드리고, 그리고 이제 저희 머슬캠퍼 채널을 아틀란타나 조지아 쪽에서 이제 시청하시는 분들도 꽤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이 지역에 계신 분들에게는 캠핑카 렌탈 서비스 회사에 캠퍼를 렌탈해서 사용하실 수 있는 정보도 좀 드리고, 그리고 뭐 다른 주에서도 조지아로 여행을 오시게 되면 이렇게 뭐 또 RV 렌탈해가지고 사용해서 캠핑을 즐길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 뭐 fifth wheel에 관심 있으신 분들에게 fifth wheel 소개도 좀 해드리고 2박 3일간 저도 힐링하면서 캠핑을 하고 사용하는 방법 뭐 이런 것들을 소개해드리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려고 해요. 저도 예전에 뭐 미국 살면서 캠핑카 이용해본 적이 플로리다 여행 가가지고 거기에 있는 RV를 사용했거나 또 뉴욕에 일단은 말이 많은데 구조는 어떻고 시스템은 어떻고 안에는 어떻게 되어 있는지 한번 둘러보도록 할게요.
Ooh, that sugar sweet. You got what I need. Sipping on the potion.
우선 짧게 여기 캠핑장을 잠깐 소개해드리면, 여기는 이제 RV 전용 RV 리조트예요. 레이크 레니어라는 레이크 레이니어 안에 있는 RV 캠핑장이에요. 마가리타빌 RV 리조트라고 저희 집에서는 한 20분? 20분 정도 차로 왔고, 레이크 레니어 초입 입구에서는 차로 한 6분에서 7분 정도 이렇게 들어오면 RV 리조트로 들어올 수 있어요. 일단 캠핑카를 한번 둘러보도록 하죠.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제 여기는 레이크 레니어 엄청 큰, 제 캠핑 영상에서 항상 보여드렸잖아요. 레이크 레니어라고. 여기 호숫가입니다. 앞쪽이 바로. 자, 이제 캠핑카 fifth wheel 한번 <laughs> 둘러보러 들어가시죠. 여기 이제 뭐 storage Storage 공간이 있고요. 이 안쪽에 뭐 러그도 있고 chair도 있고 한데 제가 따로 chair랑 이런 거 갖고 왔기 때문에 여기는 보면 이제 propane 가스 요걸로 이제 사용을 하겠죠. 냉장고도 돌리고 여기 이제 스토브도 사용하고 하는 propane 가스. 그리고 이쪽으로 오시면 여기 이제 수도랑 그리고 이제 여기 전기를 이제 끌어다가 쓰는, 제가 설명드리기 앞서 저는 이전에 뭐 캠핑카에 관심이 있던 사람도 아니고 이 캠핑카, RV, fifth wheel에 대한 전문 지식도 없어요. 최근에 이제 이렇게 지원을 받게 돼가지고 소개를 시켜드리는 거니까 제가 설명드리는 설명들이 좀 전문성이 떨어지더라도 양해 부탁드립니다. 여기 이제 이쪽 벽은 안쪽에서 스위치 컨트롤러가 있는데 컨트롤 눌러서 확장을 시킬 수 있어요. 여기 이제 안에 들어가 보면 알겠지만 이제 테이블이랑 chair가 있는 곳인데 컨트롤러 누르면 확장이 됩니다. 이렇게. 그리고 <laughs> 나 지금 무슨 리포터 같아. 그리고 이제 아까 앞서 인트로 영상에 보셨다시피 제가 이걸 이제 제 차가 트럭도 아니고 뭐 hitch가 있는 것도 아니고 이걸 끌고 올 수가 없지 않습니까? 그래가지고 이제 회사 측에서 delivery를 해주시는 분이 delivery를 여기까지 해주셨어요. 이렇게 설치도 다 해주시고 그분이 이제 제게 설명해 준 걸 이제 전달해 드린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여름 시즌에는 날씨가 더울 시즌에 여기서 이제 바깥에서 샤워할 수 있는 여기 샤워 시설이 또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쪽으로 돌아오면 여기 연결되어 있는 이제 스토브 또 여기 있고요. 야외에서 뭐 바베큐를 해먹는다든지 할 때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겠죠. 스토브도 있고, 그리고 여기 이제 또 냉장고가, 작은 냉장고가 바깥에 하나 있습니다. 자, 이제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All I want, all I want, all I want is satisfaction. Make a move, baby, you got nothing to lose.
제가 설명드리는 게 용어들이 틀릴 수도 있어요. 잘 알고 계시는 분들은 댓글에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느끼는 관점에서 그냥 편하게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들어오시면 이게 약간 living room 공간 같은 곳이에요. 그죠? 여기에 창문들이 시원하게 이렇게 여기도 다 있거든요. 블라인드를 지금 쳐놨는데 다 있어가지고 개방감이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여기 이제 microwave 있고, 그리고 이제 여기 스토브, 뭐 음식을 해 먹을 수 있겠죠? 그리고 여기는 뭐 오븐 있고, 오븐도 있고, 그리고 여기 보면 이제 쓰레기통 있고, 여기 싱크대, 이제 설거지하고 이제 뭐 싱크대 따로 설명 안 드려도 되죠? 그리고 따로 이제 여기 수납장들이 있고, 뭐 커피 머신도 있고, 여기 뭐 보면 냄비, 그릇 다 있어요. 식기들이 다 구비가 되어 있고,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TV 리모컨, 뭐 이렇게 이 작은 벽난로 같은 여기 불이 들어오는 게 있고, 여기는 이제 냉장고, 냉장실, 냉동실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쪽으로 오시면 bunk bed가 두 개 있어요. 이렇게 위에 하나, 밑에 하나. Queen size bunk bed 두 개. 그리고 저기도 이제 창이 있고 조명도 당연히 있고요. 자, 이쪽으로 한번 가보실까요? 자, 여기는 이제 아까 보여드렸던 확장된 이 컨트롤러로 누르면 확장이 되거든요. 이쪽에 테이블도 있고, 이제 뭐야 의자도 chair도 있고.
그리고 여기 또 couch, 소파가 하나 더 있고요. 여기도 이제 수납장 역시 있고. 자, 여기가 좀 중요한 곳인 것 같아. 여기가 뭐냐 하면 여기 보면 뭐 가스나 전기나 water pump, 여기 이제 slide out slide in 두 개 딱 있는데, 하나는 저기 확장되는 벽을 확장시킬 수 있는, 누르면 지금 이미 확장시켜 놨기 때문에 굳이 만질 필요 없겠죠. 저 두부가 앉아있기 때문에 놀라니까. 여기 하나 컨트롤러는 awning이에요. Awning. 아까 들어오실 때 입구에 awning이 펼쳐져 있는 거 보셨죠? Awning을 바깥으로 펼 수 있고 다시 접을 수 있고, 그리고 여기는 이제 에어컨, 히터, 그 다음에 팬 껐다 켰다, 그리고 온도, temperature 조절할 수 있고요. 이제 화장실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가 이제 화장실인데 불을 잠깐 켜고요. 화장실 여기 toilet 있고, 여기 이제 샤워 부스 환기구 하나 있고요. 그리고 이제 이쪽에 보면 세면대 작게 간이 세면대 있고, 거울도 물론 있고, 콘센트가 아울렛이 또 안쪽에 다 배치가 되어 있어요. 그건 집이야, 집. 자, 화장실 받고 샤워실 받고 이제 여기 한번 들어가 볼게요. 여기 이제 뭐 집으로 따지면 main master bedroom 같은 느낌인데, 여기 보면 여기 이제 king bed 침대 있고, 굉장히 커요, 침대. 여기 또 창문이 또 있고, 이쪽도 이제 창문이 당연히 있어가지고 개방감이 굉장히 좋아요. 내다 보이니까 이쪽은 막 호수 보이고, 눈 떴을 때 <laughs> 정말 숲에서 자는 느낌 너무 좋을 것 같아. 그리고 여기도 이제 또 당연히 수납장이 있고, 콘센트 다 배치되어 있고, 여기 또 옷장, 뭐 이불장, 뭐 이런 거 다. 이게 말이 캠퍼 캠핑카지 사실 진짜 집처럼 뭐 있을 거 다 있어. <laughs> 아, 이게 <laughs> 둘러보니까 좋네, 좋아. 아, 사고 싶다는 생각이 막 드네.
I'm on the road, it's my time, taking control of my life. I want to run the red lights, I've got to run this show. You always take me so high, you always make the highlights. I love the way we vibe, vibe. You're like a centerfold. Ooh, that sugar sweet. You got what I need.
혼자 캠핑하기엔 보시다시피 이제 규모도 크고 해서 제가 지인분들을 오늘 초대했어요. 2박 3일간 함께 캠핑을 하려고. 손님들 모시느라 뭐 이것저것 준비하다 보니까 벌써 해가 저물었네요. <laughs> 아, 낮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제 제가 여기 지역분들, 아틀란타나 조지아에 계신 분들이나 다른 타주에서도 여기 아틀란타를 방문하시는 분들이 이 캠퍼를 예약하는 방법, 그리고 이제 요거의 캠퍼를 이용하는 시스템 등에 대해서 알려드려 보도록 할게요. 우선 이 GoodMorning Outdoors 이 회사를 잠깐 소개해드리면, 캠핑장 예약, RV delivery, 그리고 setup, cleaning, 이 모든 서비스를 한 번에 받을 수 있는 원스톱 캠핑카 렌탈 서비스를 제공하는 회사입니다. 총 3가지 종류의 RV를 보유하고 있고, 비용 또한 3가지 크기에 따라 달라집니다. 크게 비용 구성은 이제 렌탈 비용과 delivery fee, 그리고 cleaning fee로 구성되어 있고, 물론 뭐 트럭을 소유하셔가지고 직접 운전을 하시거나 차량 hitch가 있어가지고 직접 운전을 하시게 되면 당연히 delivery fee는 제외가 되겠죠. 요거는 이제 요런 분들에게 제가 추천드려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코시국에 안전하게 그리고 private하게 여행이나 캠핑을 즐기고 싶으신 분들, 캠핑의 로망은 있으나 캠핑을 하기가 쉽지 않죠. 이것저것 계획부터 뭐 장비부터 뭐 번거로움 등을 한 방에 해결하고 싶으신 분, 그리고 이제 또한 캠핑 용품 구매의 부담감이나 차량 걱정으로 이제 캠핑을 망설이시게 되는 분들, 그리고 이제 편안하게 감성 캠핑을 즐기고 싶으신 분들. 여기 아까 제가 <laughs> 느끼기에는 아까 잠깐 이제 지인분들 기다리면서 조명 이제 하나만 켜고 살짝 은은하게 켜고 이제 두부랑 앉아 있으니까 감성이 물씬 풍기는 <laughs> 그 기분이 좋아. 일단 <laughs> 이 자연에서 캠핑장에서 아무것도 하지 않고 이 setup된 delivery된 캠퍼에서 안에서 <laughs> 앉아서 커피 한 잔 딱 마시니까 너무 좋더라고. 아 참, 그리고 머슬캠퍼 채널을 보고 예약을 하실 시에는 이 GoodMorning Outdoors 회사에서 RV 렌트비를 추가로 할인해 주시기로 하셨습니다. 단 이제 캠핑장 사이트 예약 fee, 그리고 delivery fee, cleaning fee는 제외라고 하고요. 근데 뭐 이건 좀 TMI인데 제 입으로 좀 말하기, 이게 제 입으로 좀 말하기 좀 그런데 <laughs> 이 굿모닝 아웃도어즈에서 처음에 이제 머슬캠퍼 채널을 통한 영상을 보고 시청자분들이 이제 예약을 하게 되면 그에 해당하는 커미션을 이제 저한테 이제 머슬캠퍼 채널이 챙겨주신다고 하시더라고요. 처음에. 아닙니다. 차라리 영상을 보시고 예약하시는 분들에게 더 혜택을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라고 말씀드렸더니 이제 회사 측에서 이제 RV 렌탈비를 최고 이제 50%까지 할인해 주시기로 약속하셨어요. 할인 퍼센테이지에 대한 부분은 추후 변동사항도 있을 수도 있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성수기 때는 이제 예약이 쫙 밀려 있을 거 아닙니까? 그럴 때는 이제 또 변동이 있겠죠. 그리고 또 뭐 전화해서 이런 말을 하기가 또 뭐 약간 쑥스럽고 그러신 분들도 있잖아요. 아닌가? <laughs> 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온라인으로 예약하시고 혜택 또한 받으실 수 있게 웹사이트 주소와 그리고 할인 프로모션 코드를 함께 제가 이제 영상 더보기란에다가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혜택들을 꼼꼼하게 챙기시길 바라고, 그리고 제가 이제 영상에서 말씀 못 드리고 추가로 뭐 설명을 다 드릴 수는 없잖아요. 제가 그 회사 관계자도 아닌데 <laughs> 혹시라도 더 궁금한 부분이나 제가 놓치고 있는 부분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자세한 부분은 제가 연락처나 웹사이트를 남겨놓을 테니까 전화하셔서 이것저것 또 자세하게 여쭤보시면 친절하게 답변해 주시기로 하셨으니까 그렇게 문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촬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제가 또 지인분들 오셨는데 계속 촬영을 할 수는 없잖아요. 오늘 또 오랜만에 만났는데 저도 캠핑을 한 3주 만에 되게 오랜만에 왔거든요. 지인분들하고 담소도 좀 나누고 맛있는 것도 좀 해먹고, 아마 제가 평소에 촬영한 대로 뭐 감성 캠핑 그런 영상은 촬영이 힘들 것 같아요. 왜냐면 지인분들도 계시니까. 그럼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지금까지 모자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조금이나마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캠퍼를 알아보시고 관심이 있으신 분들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그럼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All I want is satisfaction.
토마호크는
Make a move, baby, you got nothing to lose.
오, 마이야르!
Give me that, give me that, give me that good reaction.
Overcook 되지 않게 적당하게 딱, 요건 딱 안쪽에 medium 정도. Resting을 하면 딱 medium으로 나올 각이야. 이 정도면 느낌 아니까. 그리고 여기는 좀 덜 익은 건데 살짝 더 요거 먹는 동안 익을 수 있게 딱 타이밍. 뭐죠? 고기도 인생도 타이밍.
아니면
이거 얼마짜리라고?
100불.
100불짜리 와인?
Give me that, give me that, give me that good reaction. Gonna make it right, little like an offer I can't refuse.
Oh my god!
I'm on the road, it's my time, taking control of my life.
더 먹을 거 없어 여기.
I want to run the red lights, I've got to run this show.
이렇게 두툼하게 하나씩 먹어보겠습니다.
You always take me so high, you always make the highlights. I love the way we vibe, vibe. You're like a centerfold. Ooh, that sugar sweet. You got what I need. Sipping on the potion, all that good emotion. Just my kind of heat. Keep it on repeat. Testify the motion. Loving this devotion. Ooh, that sugar sweet.
라면 속에 파 듬뿍 넣고 마지막 하이라이트 전복 투하. 이건 1층 나오면
Ooh, that sugar. Ooh, that sugar sweet. You got what I need.
이렇게
Sipping on the potion, all that good emotion.
케일이 사오시죠?
Just my kind of heat. Keep it on repeat. Testify the motion. Loving this devotion. Ooh, that sugar. Just my kind of heat.